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삼십일 번이죠. 마지막 편의 보칙 및 벌칙에서 삼십일 번에서 오십 번까지 마지막 자, 파트로 정리하겠습니다. 다중이용업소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에서 자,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는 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는 자는 우리가 바로 과태료 부과권자하고 기본 동일합니다. 자, 다중이용업소법의 이때 과태료 부과는 누가 하느냐? 소방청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하게 됩니다. 자, 대통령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서 소방청장이 과태료를 부과하고 징수권자가 됩니다. 역시 과태료 부과 징수권자 동일하게 결국 이행강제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과태료 부과권자 하고 이행강제금 부과권자가 기본적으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청장과 소방본부장, 소방서장이죠. 그래서 누구나 하지 못하냐? 시도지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 소방청장 맞습니다. 소방본부장 맞죠? 소방서장 맞습니다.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할 수 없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